누군가 홀로 죽으면 나의 일이 시작된다. 고독사 등 홀로 죽은 이의 집을 청소하고 유품을 정리하는 특수청소 일을 써내려간 에세이 죽은 자의 집 청소에서 저자는 자신의 일을 이렇게 설명합니다. 주변과 단절돼 홀로 생을 마감하는 고독사. 부산대학교 의대 나주영 교수의 분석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법의부검 육백육십사 건 가운데 고독사 사례는 백이십팔 건, 이 중 남성은 백여덟 명으로 특히 오십 대 이상의 연령이 절반을 훌쩍 넘었습니다. 사회와 단절된 이유는 예순한 명이 건강 문제 때문이었고, 이 가운데 마흔세 명에겐 알코올 문제가 동반되었다는 점도 확인이 됐는데요. 죽은 자의 집 청소 책의 저자는 자신의 일은 죽는 자가 늘어날수록 활기를 띠는 비즈니스라며 죄책감이 내가 발을 디디고 선 땅이라고 표현합니다. 가족의 붕괴와 질병, 그리고 가난 등 고독사의 단상을 보며 이 죄책감은 개인의 것이어선 안 된다는, 우리 사회가 함께 짊어지고 헤쳐나가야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상으로 cpbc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